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토벌런을 아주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줬었던 치치 노트북이라는 프로그램 기억하시나요? 많은 유저분들이 잘 사용하고 계시는 앱일 텐데 오늘은 그 치치 노트북보다 현재 해외에서 굉장히 핫한, 훨씬 더 편리함을 자랑하는 에코뿐만이 아니라 모든 채집물까지, 그리고 무려 탐사도 올릴 때 가장 중요한 사운드박스와 보물상자 위치까지, 심지어 실시간 라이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플레이어의 이동을 자동으로 오버레이 맵이 따라다니면서 주위의 모든 오브젝트 또한 보여주는, 말 그대로 맵스 그 자체를 인게임 내에서 전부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절대 광고 아닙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 댓글에서 편리한 건 알겠는데 이런 거 쓰면 정지 먹는 거 아닌가요? 하면서 걱정하시는 유저분들도 계셨는데, 애초에 이 앱 자체가 클라이언트 변조도 아닐 뿐더러 저도 문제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앱이기도 하고, 그래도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앱에 대해서 소개를 시작하기 전에 개발자 코멘트도 가져왔으니까 읽어보시고 사용할지 말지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알아보러 가시죠. 자, 일단 이 앱의 이름은 바로 오버울프라는 앱에서 제공되는 워더링 맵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플레이어의 이동을 따라서 저절로 오버레이 맵이 움직이면서 본인이 체크해둔 에코라든지 아니면 채집물이라든지 아니면 사운드박스나 보물상자라든지 이런 오브젝트들이 모두 주위에 자동으로 표시가 되고요. 에코 같은 경우에는 잡으면 저절로 오버레이 맵에서 사라지기도 하고, 채집물이나 사운드박스나 보물상자 같은 오브젝트들은 맵에서 직접 체크를 해줌으로써 내가 이 오브젝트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까지 완전히 맵스와 똑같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앱의 유일한 단점으로는 우측 하단에 광고가 나온다는 건데, 만약에 이 앱을 사용해보시고 아, 난 이 앱이 너무 편리하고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월에 오 달러 월정액 결제를 통해서 광고를 완전히 제거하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사라졌다가 뭐 가끔 잠깐 나오기도 해서 딱히 불편한 거 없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 게 싫으신 분들이라면 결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램 소개는 간략하게 해드렸고, 이 앱의 사용법과 단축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단축키는 컨트롤과 탭을 동시에 눌러서 필요한 에코나 오브젝트들을 체크하실 수가 있는데, 하지만 컨트롤과 탭을 동시에 누르게 된다면 누를 때마다 캐릭터가 자꾸 걷게 돼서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컨트롤과 탭을 동시에 눌러서 앱을 활성화하시고 늑대 모양 아이콘 위에 스패너 모양을 클릭하신 뒤에 화면에 보이시는 곳에서 본인이 원하는 키로 활성화 단축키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화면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필요한 에코나 오브젝트들만 체크를 하신 뒤에 에프 구를 누르시면 오버레이 맵을 제외하고 모든 탭들이 깔끔하게 사라지게 됩니다. 당연히 다시 누르면 탭이 활성화되겠죠? 그리고 오버레이 맵 지도도 에프 칠과 에프 팔을 이용해서 zoom in, out이 가능하고요. 에프 육을 누르시면 오버레이 맵을 포함한 모든 탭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본인이 설정한 단축키로 활성화를 하시고 오버레이 맵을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옮겨주신 뒤에 체크 탭에서 Show All을 누르시면 모든 에코들과 오브젝트가 자동으로 체크되고, Show None을 누르시게 되면 모든 에코들과 오브젝트 체크가 해제되는데, Show None을 누르신 뒤에 알아보기 쉽게 beacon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고 그 뒤에 본인이 원하시는 에코나 오브젝트를 전부 체크하신 뒤에 에프 구를 누르시고 오버레이 맵을 제외하고 다른 탭들을 모두 닫으신 뒤에 편리하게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치 방법입니다. 영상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요. 이 링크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들어오신 뒤에 설치를 해주시고 이 워더링 맵이라는 apps를 오른쪽 클릭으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누르신 뒤에 명조를 실행하시면 자동으로 실행이 완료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에코 파밍과 더불어서 채집물, 그리고 더 나아가서 탐사도 작업까지 할 수 있도록 사운드박스와 보물상자 위치까지 완전히 맵스 그 자체를 인게임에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지금은 많은 유저분들이 이미 할 거 다 하시고 토끼공주가 되어버려서 지금이야 필요성을 크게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후에 명조가 더 많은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서 신규 맵들과 새로운 에코와 채집물 같은 많은 오브젝트들이 추가가 되면서 맵이 굉장히 넓어지게 된다면 지금보다 더 가면 갈수록 빛을 발하는 앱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